네, 우리 송아지들 오늘 일찍 지금 다 잠자리에 들었네요. 우리 송아지들 밖에 나가서 신나게 놀고 뛰어놀고 장난치고, 그래서 에너지를 지금 다 소비해서 지금 다 방전됐어요. 우리 아가들 지금 다 각자 자리에 누워서 좀 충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애기들. 자, 우리 에코 좀 수건 물고 장난치다가 지금 잠이 들었어요. 우리 에코. 에코. 다음 우리 덕순이. 우리 덕순이도 신나게 뛰어놀고 지금 잠이 들었어요. 덕순이. 다음 우리 샤넬. 우리 샤넬. 샤넬도 지금 쿨쿨 잠을 자고 있어요. 우리 샤넬. 다음 우리 루시. 오늘 루시 합사했거든요. 친구들하고 같이 또 즐겁게 놀았어요. 루시 쿨쿨 자고 있어요. <laughs> 다음 찰스. 우리 찰스는 더운가 봐요. 이불에서 내려와가지고 바닥에서 자고 있어요. 지금 하늘 나는 자세로 자고 있어요. 우리 찰스. 지금 구름 타고 날아다니고 있어요. 찰스. 다음 우리 맥스. 우리 맥스 좋아하는 침대에 누워있어요. 코에 흙이 묻어있네. <laughs> 우리 맥스 기지개 켜고 좀 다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에 우리 슈가. 우리 슈가도 지금 조용히 자고 있어요. 또 즐겁게 놀았어요, 우리 슈가. 다음 우리 구찌. 구찌는 지금 혼자 건너방에 있어요. 구찌도 오늘 너무 많이 놀아서 피곤한가 봐요. 지금 눈꺼풀이 지금 천근만근이에요. 얼른 자, 구찌. 얼른. 네, 구찌 자고 있어요. 아까 10분 전까지만 해도 엄청 까불고 장난치다가 약속이나 한 듯이 다 <laughs> 자고 있어. <laughs> 네. 이따 또 아이들 재밌게 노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